이해가 되셨다 하시는 분들 대답 한 번만 해주실래요? 대답 한 번씩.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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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을 본격적으로 들어갈 텐데요. 오늘도 한 네다섯 가지 정도의 표현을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공유를 일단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유 없으면 수업을 진행하기 힘드니까요. 자, 화면 공유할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먼저 띄워드리면 각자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들만의 발음으로 읽어보시면 돼요.
没想到他毫无留情地拒绝了我的
편안하게 읽어보세요.
没想到没想到他
请求。
네, 편안하게
没想到他
没想到他
읽어보세요.
无聊的拒绝。
请求
毫无留情。
오케이.
没想到毫无留情
충분히 발음들 해보셨죠? 자, 그러면 하나씩 분석을 하겠습니다.
我的请
일단 기본이 되는 표현, 얘를 일단 기억하셔야 됩니다. 没想到 시작.
没想到
想到
没想到，
얘는 뜻밖에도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모든 문장 맨 앞에 붙일 수 있는 너무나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냥 의외인 상황 맨 앞에 무조건 没想到,没想到,没想到 쓰세요.
没想到，
뜻밖에도 우린 성공했어. 뜻밖에도 무슨 일이 일어났어. 그러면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没想到什么什么没想到什么什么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일부러 표시를 해뒀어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중요한 표현이 얘입니다. 하나씩 분석을 해드릴 거예요. 毫无留情이라고 했습니다. 이건 두 개로 나뉠 수 있는
毫无留情，
毫无留情。
표현이에요. 毫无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낯설죠? 처음 보실 수 있는데 오늘 이제 분석을 하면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毫无라는 건 조금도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一点都没有 이거하고 완전히 같은 뜻이에요.
毫无
毫无라는 단어는 우리가 알고 있는 一点都没有 엉망으로 쓰고 있죠. 시간이 없어서. 아무것도 없다, 조금도 없다. 그걸 멋지게 표현하면 毫无라고 하는 거예요. 毫无기억하세요.
毫无留情，
毫无.
毫无毫无
그렇죠.
毫无
조금도 없다. 근데 지금 이 표현에서는 뒤에 얘가 붙었어요. 留情, 留情이라는 건 그대로 해석하면 느낌 좀 오시죠? 정을 남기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毫无留情 그럼 무슨 의미가 될까요?
毫无留情，毫无留情，
조금도 정을 남기지
毫无留情。
毫无留情拒 绝
않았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毫无留情,毫无留情 그러면 조금도 정을 남기지 않는다. 이 말은 곧 뭐가 됩니까? 매정하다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면 무정하다 이런 뜻이에요.
毫 无留情，毫无留 情，
인정머리 없다 이런 표현이 됩니다.
毫无留情，
그렇죠?
毫无留
평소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毫无留情的什么什么 뒤에는 的라는 단어를 써서 동사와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정하게라고 표현된 거죠. 이 的라는 단어가 뭐뭐하게라는 그렇죠?
毫无留
그런 구조조사가 되니까 毫无留情的什么什么. 예를 들면 이거예요. 걔는 무정하게 자기 자식을 때렸다.
毫无
이래도 되는 거예요. 他毫无留情的打了自己的孩子. 이러면 자신의 아이를 매정하게 때렸다. 이렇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毫 无
그래서 좋은 표현을 하나 지금 배웠습니다. 그럼 뒤쪽은 어려울 게 전혀 없죠. 왜냐하면 拒绝라는 단어는 거절하다가 되고 请求라는 단어는 부탁이라는 단어가 되기 때문에 문장은 완성이 이렇게 된 겁니다. 이해되셨죠? 되셨으면 대답 한번 해주시죠.
네.
对
好，
오케이. 자, 처음에 영상 보여드리면 어떻게 한다? 천천히 읽어보세요. 네, 마이크 켜시고 읽어보세요. 제가 조금 발음 안 좋다 싶으시면 하겠습니다.
我跟他根本说不到
根本说不到一块儿去。
说不到一
네, 계속해서 읽어주세요.
说不到
계속해서 창피하지 마시고.
我跟他根本说不到一块儿去。
예진이가 쌤을 알고 있으니까 예진이가 한번 읽어볼래? 아, 당황스러워.
我跟他根本说不到一块去。
다시 한번.
我跟他根本说不到一块去。
오케이. 자, 보세요. 자, 예진이가 잘 읽었습니다. 잘 읽었어. 说不到一块儿去. 요게 지금 하나의 세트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기가 막힌 회화체는 바로 얘예요. 말이 통하지 않는다라는 걸 说不到一块儿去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말이 안 통한다 그러니까 我跟他不能说话 이런 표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我跟他根本说不到一块儿去. 시작.
我跟他说不到去。
他一块
하지만 说不到一块儿去는 빠르게 하셔야 됩니다. 그건 끊어 있는 데가 없어요, 지금. 说不到一块儿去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한 단어입니다. 说不到一块儿去. 시작.
说不到一块儿去。
一块儿去。
오케이. 자, 발음 그만하고요. 자, 앞에 있는 요 단어 같이 체크하겠습니다. 根本이라는 단어입니다. 根本이라는 단어 뒤에 부정형이 오게 되면, 根本 뒤에 부정형이 오게 되면 이건 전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혀 말이 통해 이런 말은 없잖아요. 그래서 전혀 말이 안 통해 이렇게만 가능한 거예요.
됐죠? 뭐 간단한 거 하나 해드릴까요? 他 뭐 대충 쓸게요. 위에 있으니까. 他根本不是好人 이랬어요. 이럴 때 뒤에 不라는 부정형이 있잖아요.
根本不是好人。
그래서 根本의 의미는 전혀가 되는 거예요. 그럼 해석이 뭡니까? 그 사람은 전혀 좋은 사람 아니야. 요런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根本이라는 단어가 오면 뒤에는 부정형이 온대. 문쌤이 요것만 딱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 하나 얻어 가신 거예요. 잘 체크하세요. 수업 시간에 적으면서 하시는 게 좋긴 한데 어쨌든 뭐 영상 파일은 업로드 시켜 드릴 거니까 천천히 따라오시면 좋겠네요. 자, 83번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말 통하지 않는 거 说不到一块去. 요거 하나만 체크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이제 좀 기대가 되시는지 모르겠는데 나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84번 문장 갈게요. 각자 읽으세요. 저 신경 쓰지 말고 각자 읽으세요.
我敢打保票，
我
敢
绝对不会食言的。
敢打保票，他绝对
绝对
他绝对不会食言的。
不会食言的。그러면 我敢 이 말은 뭐예요? 제가 감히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과장을 시킨다는 거죠. 뒤에 나와 있는 표현 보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회화체는 바로 얘입니다. 얘. 打保票,打保票. 이 표현을 외우시면 돼요.
打保
打保票. 발음하겠습니다. 打保票 시작.
打保票，
打保票 시작.
打保票，
票。
요 단어는 회화체로 장담하다, 보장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이런 표현 써주면 중국인들 완전 깜짝 놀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보장하다가 뭐예요? 保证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保证.我敢保证 해도 상관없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있는 척 하고 싶으시면 我敢打保票,我敢打保票 요거 써먹어 보시면 좋아요.
我敢打保票。
그렇죠.
打保
그러면 대체 네가 뭘 보장할 건데, 뭘 장담할 건데,
我敢打保
打保票。
저거는 뒤에 있는 문장입니다. 他绝对不会食言的。
绝对不会食言
他绝对不会食言的。 요 문장입니다.
绝对不会食言的。
绝对라는 단어는 절대라는 단어예요. 绝对라는 건 절대라는 단어.
绝对。
그렇죠. 그리고 食言이라는 건 그대로 해석을 하면 식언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식언 아시죠? 요즘 어린아이들은 모르더라고요. 제 아들도 식언을 모르더라고요. 식언은 우리가 쉽게 말하는 말을 먹어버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무슨 뜻이에요? 약속을 어긴다는 단어예요. 食言, 食는 먹을 식자잖아요. 한자로. 얘는 말씀 언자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회화체로 쓰면 약속 어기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면 이거죠. 나는 약속을 어기지 않을 거야. 그러면 我不会食言的. 시작.
我不会
我不会食言的.
不会食言
的。
걱정 마. 나는 말을 먹지 않을 거야. 약속 어기지 않을 거야. 요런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이 하는 말은 뭐예요? 제가 감히 장담하는데요. 그는 절대 말을 먹지 않을 거예요. 약속 어기지 않을 거예요. 요런 말이 되는 거죠. 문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我敢打保票，他绝对不会食言的。
我敢打保票，
绝对
不会食言的。
너는 약속을 어기면 안 돼. 그러면 你不能食言. 시작.
你不能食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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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습니다. 이 멋진 말이니까요. 평소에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부부신가요? 연인이신가요? 부부면 아,
부부요.
네, 부부입니다. 네.
네.
정리 중입니다. 네.
좋아 보입니다. 네, 좋아 보입니다. 네, 영원히 행복하세요.
선생님 질문 한 개 해도 될까요?
아, 네, 그럼요. 남편분 하세요.
제가 83번부터 들었는데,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좀 이제 중국인처럼 들리는 그 용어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와이프가 되게 열심히 선생님 유튜브를 들어서 오늘 참석을 했는데, 순간 드는 궁금증이 되게 부정형으로 물어보는 거를 많이 가르쳐 주신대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83번도 说不到, 84번도 不会 하면서 이게 단순히 강조를 하기 위해서 하는 문장인지 아니면 실제로 중국 사람들이 약간 부정형을 통해서 전달하는 게 조금 잦은지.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이거는 100% 우연의 일치입니다. 네. 우리 사모님이 교육을 얼마나 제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100% 우연의 일치예요. 네, 제가 그렇게 비관적인 사람도 아니고요.
아, 그게 중국의 습관인 건가?
아니요. 그렇지는 않고 제가 이제 골라오는 표현들이 좀 이제 뭔가 임팩트가 좀 있는 문장들을 제가 골라오다 보니까 혹시 이거 85번도 부정형 아니야?
<laughs>
자, 85번 한번 볼까요? 아, 설마 뭐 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다행입니다. 85번은 겁나 어려운 거 가져왔어요. 이것 때문에 제가 더 너무 부정적인 사람이 되나? 문장이 왜 이렇게 길어? 제가 왜냐면 이 문장으로 마무리를 좀 하려고 일부러 긴 걸 가져왔는데요. 여기 있는 거 다 외우라는 거 절대 아니에요. 제가 하는 수업은 항상 이런데 이 안에서 한두 개만 건져가시라는 거지 이 문장을 뭐 다 외우라는 거 절대 아니에요. 이 중에는 고급자도 있을 것이고 초급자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요구를 다 맞추려면 일단 어려운 문장에 그 안에 초급자들이 가져갈 표현들을 제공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고 너무 쉬운 문장을 가져오면 재미가 없어져요. 어떤 분들은. 우리 예진 학생 같은 경우는 전공자니까 이게 뭔가 너무 쉬운데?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양해해 주시고 现在摆在我们面前的这些问题，政府 잘하셨어요. 采取의 친구는 얘예요.
자, HSK를 준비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HSK 5, 6급을 준비하시는 분들 이거 꼭 외우세요.
부정격식.
采取措施 시작.
采取措施。
采取
다시 한번 采取措施 시작.
采取措施。
해석은 措施라는 건 대책이라는 단어고요. 采取는 마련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뭐뭐한 대책을 마련하다 그러면 采取什么什么的措施，采取什么什么的措施. 그 다음에 이어갈게요.
采取措施，
한 문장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여러 문장인데 한 문장 끝난 거예요.
采取适当的措施，
그 다음 볼게요. 解决现在的这些问题. 요게 지금 두 번째 문장이에요.
现在
在摆在我们面前的
解决해결하다.
摆在我们面前的这些问
解决해결하다. 뭘 해결합니까? 现在的这些问题지금의 이 문제들을 해결합니다.
解决现在我们摆在这些问题，
됐죠? 여러분 근데 여기서 这个问题라고 안 하고 这些问题라고 한 이유가 뭐예요?
解决现在这些 问题。
아시는 분들 있죠? 些라는 단어를 쓰면 복수가 됩니다.
복수요. 복수.
그래서 这个问题 그러면 이 문제지만 这些问题 그러면 이 문제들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不有这些问 题
근데 생각보다 한국인들이 这些요 표현을 쓰지를 않아요.
这些问
진짜 심각하게 쓰지를 않아요. 근데 중국인은 많이 써요. 그렇죠? 한 세네 가지 문제 정도가 된다. 세네 가지는 이렇게 표현할 수 없잖아요. 很多问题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세네 가지를 这个问题라고 할 수 없잖아요. 하나가 아니니까. 그때는 무조건 这些问题라고 쓰셔야 되는데 이 些라는 단어를 쓰질 않아요. 한국 사람들은. 이해되셨죠? 기억하세요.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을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해드리고 싶은 건 얘 때문에 한 거예요.
摆 在 我们面前的
摆在我们面前。摆라는 단어 있죠?
摆在
요거는 놓다라는 뜻이에요. 놓다 혹은 놓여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白
놓여져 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포켓볼, 중국에서 포켓볼 쳐보신 적 있어요? 중국에 가본 적도 없는데요. 그런 분들 제외하고 중국에서 포켓볼을 쳐봤다. 혹시 있으세요?
摆在
있어요? 있을 거예요. 그럼 잘 보세요. 한 가지 가르쳐 드릴게요. 摆라는 단어하고 같은 단어가 요 단어예요. 放이라는 단어예요. 놓다. 맞죠? 摆도 놓다고 放도 놓다입니다. 근데 한 가지 가르쳐 드릴게요. 중국의 포켓볼장은 한국하고 달라요. 한국은 본인들이 포켓볼 다 들어가면 가운데로 모여서 삼각형으로 돼 있는 대를 이대로 꺼내서 배열하잖아요. 근데 중국은 무조건 종업원이 와서 그걸 해줘요.
이게 이제 문화 차이예요. 그만큼 중국은 이제 이런 일자리 창출을 많이 시키는 나라예요. 사람은 많은데 일거리 없으니까 가운데 어떤 남자가 이렇게 서 있어요. 그러면 무조건 포켓볼 치고 다 들어갔어요. 그러면 그걸 배열할 때 그 사람을 불러서 야야야 여기 공 다시 삼각형으로 배열해줘라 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그때 사용하는 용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공을 놔주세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공이라는 단어는 放球라는 단어니까 공을 놔주세요 그런다고 放球 이렇게 하면 안 돼요.
球白球
안 돼요. 그때 무조건 뭘 써야 되냐면 여기 있는 摆라는 단어를 써서 摆球라고 하셔야 됩니다.
摆球，
같이 한번 해볼까요? 摆球.
摆球，
摆球，
조금 더 중국인스럽게 하려면 얼화를 붙이면 돼요. 얼화 붙여서 摆球 시작.
摆
摆球
摆球.
摆球，
중국 생활 좀 했다 싶으면 이 얼화를 좀 써줘야 돼요. 요거 좀 써줘야 돼요. 没门 할 때 그 얼화를 좀 써줘야 됩니다. 이게 북경 사투리거든요. 북경 사투리. 근데 북경 사투리에 어떤 것도 있는지 아세요? 요게 뭐예요? 名字 하면 이름이죠. 너 이름 뭐니? 라고 물어보면 你叫什么名字 이렇게 물어보는 게 표준어예요. 근데 북경 사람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이 字를 빼버리고요. 얼화를 붙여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你叫什么名 이렇게 합니다.
你叫什么名？
叫什么名？
우리 부모님들 표정이 갑자기 안 좋아지셨어요. 이거 발음 좋은 거예요. 你叫什么名 이렇게 해요. 이게 북경인들의 자부심이에요. 나 북경 사람. 네. 그냥 북경 사람 아닌데도 자부심. 我叫什么名? 아, 죄송해요. 你叫什么名? 이런 거. 아니면 야, 우리 대학교 동문에서 만나자. 그걸 굳이 我们在东门见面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东门.
네. 똥문이라고 해야 되는데 똥멀이라고 해버려요. 이게 이제 중국인 북경 사람들의 뭔가 아우라가 여기서 느껴집니다. 그냥 그렇다는 것만 알아두시고요. 어쨌든 얼화. 어쨌든 그러면 그 포켓볼 치고 나서도 服务员 하고 부르잖아요. 근데 그것도 막 얼화를 붙여 막 服务员,服务员, 네. 摆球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네. 혹시 중국에 계신 분들 한번 써먹어 보시면 좋겠죠. 服务员,摆球. 근데 그렇게 중국어를 잘 못하시는 한국 분들이 중국 식당에 와가지고 꼭 그렇게 服务员,服务员 이러면 제가 막 옆에서 막 못 듣겠어요. 막, 막 괜히 막 말은 멋있게 服务员 막 손 들고 나서 服务员 오면 막 당황해가지고 这个这个两个这个三个 왜 그때는 또 这个三个 이렇게 말해. 멋있게 말하던지. 어제 너무 막 미안하고 종업원들한테 제가 정말 중국 생활 한 15년 하고 나니까 그 중국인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 그런 생각이 항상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발음은 얼화를 아무 때나 붙이지 마시고 붙이시더라도 좀 약하게 붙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服务员 이렇게 하시는 게 맞고 服务员 이래도 상관은 없는데 摆球 이렇게 말하죠. 제가 이 얘기 왜 했냐면 摆라는 단어가 정갈하게 놓는 걸摆라고 하는 거예요. 放이라는 단어는 그냥 이거를 대충 딱 놔도 放이에요. 근데 만약에 그 종업원한테 放球 이렇게 했다면 공을 가지고 와서 두세 개씩 던져놔도 이건 放이에요. 근데 제가 요구하는 건 뭐예요? 摆라고요. 삼각형 안에 摆하라고. 규칙에 따라서 배열해 놓으라는 뜻입니다. 그게 摆예요. 아셨죠? 한 가지 그냥 참고사항으로 전달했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摆在我们面前 이 말은 그럼 뭐냐면 面前은 내 얼굴 앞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摆在我们面前은 무슨 말이에요? 내 얼굴 앞에 놓여져 있다. 그러니까 이걸 중국인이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눈에 보인다는 뜻이에요.
只有面前。
눈앞에 놓여져 있다는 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摆在我们面前的这些问题 이 말은 의역하면 뭐예요? 눈으로 봐도 확인할 수 있는 이 문제들 얼른 해결해야지, 이런 느낌의 멘트가 되는 거예요. 摆在我们面前的这些问题，摆在我们面前的事儿 그럼 무슨 말이에요? 우리 눈앞에 보이는 이 일, 이런 말입니다.
摆在我们面前的事儿，摆在 我们面 前的事儿，
이게 이제 숨겨져 있는 의미예요. 선생님 굳이 그렇게 어렵게 얘기해야 되나요? 그게 아니라 중국인은 이런 표현들로 강조를 해요. 그냥 이렇게 해도 되죠. 뭐 政府得采取适当的措施解决现在的这些问题 이래도 되는데 말하는 사람은 이걸 강조하고 싶어서 뭘 강조해요? 이 문제가 딱 봐도 눈에 보인다는 걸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让解 决现在摆在我们面
그래서 解决摆在我们面前的这些问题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我们面
여러분 아무튼 건강하시고 제 영상도 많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네, 마무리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laughs>
여러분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谢谢，
再见，再见，拜拜。
保重身体，
拜，
네, 辛苦了，辛苦了，再见。
네, 再见。
谢谢。
再见。
네, 감사합니다.
谢谢。
네.